스포츠지도사 준비하시는 분? 도핑검사 절차 이렇게 자연스럽게 설명해보세요. 도핑검사는 단순히 시료만 채취하는 게 아닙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9단계로 이뤄져요. 먼저 도핑검사 계획을 수립합니다. 언제 누구를 어떤 방식으로 검사할지 미리 정하죠. 그 계획에 따라 검사관이 배정됩니다. 공인된 자격을 가진 전문가여야 해요. 이후 검사 대상 선수들을 선정합니다. 무작위일 수도 있고 특정 기준에 따라 정해질 수도 있어요. 선정된 선수에게는 검사 사실을 통지하고 검사관이 끝까지 동행합니다. 도망 못 가요? 검사 장소에 도착하면 시료를 채취합니다. 일반적으로 소변 90ml 이상, 경우에 따라 혈액도 포함됩니다. 시료를 받은 뒤엔 서류 작성을 꼼꼼히 해야 해요. 시료 정보, 선수 확인, 서명까지 정확하게 기록하죠. 작성된 서류와 함께 시료를 안전하게 운송해서 WADA 인증기관에서 분석이 이뤄집니다. 분석 후에는 결과가 공식적으로 관리되고 양성의 경우 징계나 재검토 절차로 이어져요. 마지막으로 시료는 장기 보관돼서 나중에 다시 검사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더 많은 공부 자료가 필요할 땐 아래 더보기 설명란과 댓글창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구독, 좋아요는 시험 합격의 지름길!